그대가 돌아서면.
판사님, 오늘은요, 고기 매니아라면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거릴 만한 메뉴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야.
자, 오늘의 안건, 매니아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네.
입니다. 증거 먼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거 나와주세요.
증거 나와주세요.
<laughs> 와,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그 넘버 9 등급의 고기입니다.
아. 네네. 아유, 참. 그러면은 사장님, 요게 어디 쌀?
부채살이요.
아, 부채. 전문용어로 인천에서는 선풍기 쌀이라고 하죠.
선풍기살.
아하.
그리고 요거는 등심살.
등심입니다.
아하, 등심.
아니, 넘버 9이라 그래서 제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어허.
넘버 9 등급.
야.
아.
편도선이 이렇게 부자가 될 수가 있나?
꽉 찼어요, 여기.
와, 한 점 먹었는데 배불러. 배불러.
아, 배불러?
배불러. 소를 먹었는데 배불러. 와.
등심에다가 와사비를 한번 얹어서 또.
아하. 아, 저 갤러리 봐요. 네?
<laughs> 너무, 그러니까 제가 너무 맛있으니까 이게 정말 표정에서 진심이 나오거든요.
아, 저 갤러리 봐요. 아, 먹고 싶어갖고 저거 맞아. 저 갤러리. 아.
진짜 끝내줍니다. 녹아요, 녹아. 와.
요번에 부채살, 선풍기살 한번 가보죠.
이것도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살살 녹아요?
네.
야, 입에서 살살 녹는다. 참, 그런 거 참 표현이 참 아름답죠? 남편분이랑도 어떻게 사이가 살살 녹나요?
안 녹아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다른 말이 뭐 없어요. 뭐 이래요, 사각사각 이게 아니고요. 그냥 딱 먹었을 때, 우와, 부드럽다. 이런 느낌이에요.
말 그대로 우리가 얘기하는 뭐 부채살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이 정도면은 에어컨살이야. 그 정도 시원하네. 화끈하네. 강렬하네. 아우, 야.
파워가 있죠.
아우, 너무 좋아. 강풍이야. 어.
근데 아직 강풍이 또 남았어요, 판사님.
왜?
자, 증인 나와주세요. 자, 이쪽 보시면요. 일본 스타일의 생갈비살 주물럭입니다.
아, 주물러. 아하. 어허.
저희 이제 주방장님이 일본에서 고깃집을 20년 운영을 하다 오신 분이라서 거기 현지에서 했던 직접 그 양념 그대로 하신 거라서 양념 재료도 한 30여 가지가 들어간 거예요. 바로 썰어서 바로 무쳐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제가 일본에서 그 화로구이집에서 고기를 구워서 먹었었는데, 네, 그때 느꼈던 그 향과 그 맛이 그대로 여기에 와 있는 것 같아요.
한 번씩 다 경험이 있죠. 네. 아, 야메떼! 아우, 미워 죽겠어. 왜 이제 나타난 거야, 내 입에. 진짜 이 일본, 와, 여기 그냥 도쿄에 있는 것 같네.
맞습니다.
고기 싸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오, 네네네.
난 솔직히 안 좋아해. 겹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와, 이건 싸먹어야 돼. 본 판사는 판결합니다. 이것은 고기 마니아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누구든 반할 맛입니다. 의정부의 카우 명당이다. Fall in love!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